자, 안녕하십니까. 토마토 투자클럽 최병운 전문가입니다. 오늘은 2025년도 5월 20일 화요일 1시입니다. 그래서 잠시 시장도 보고 주도주 매매 전략까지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같이 전문가 가입하는 방법 나가고 있죠. 오른쪽에 화면에 보시면. 그래서 유튜브에 동방박사 1등주TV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이렇게 올리면 바로 리얼타임 갑니다. 제가 사야 될 주식은 장중에 잠깐 해드립니다. 그러면 그때 사면 되죠. 보시면 여기 보면 지금 두산에너빌리티가 지난번에도 해드렸어요. 오늘 급등하고 있잖아요. 오늘 6.5%. 이렇게 왜냐하면 보시면 수급을 보면 여기 보시면 개인은 팔고 있는데 개인이 이제서야 떠나서 개인 이렇게 팔고 있잖아요. 그죠? 개인은 외국인 사는 요렇게 사면서 간 주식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막 300만 이렇게 사잖아요. 사서 가면 못 잡아요. 팔면 못 잡습니다. 왜냐면 올라가기 때문에. 그래서 현대 일렉트릭이라든지 이런 걸 다 놓치잖아요. 조금 먹고 나와서. 보시면 과거에 주식이 이렇게 10배씩 가도 보시면 한번 이렇게 여기서는 이렇게 있잖아요. 28,000 이렇게 여기 돌파, 그죠? 사상 고점을 돌파할 때는 여기잖아요. 여기 돌파하고 나서 갈 때는 그냥 가서 월봉이니까 자, 월봉이니까 가면 한 달, 두 달, 석 달, 넉 달, 5개월 동안 가잖아요. 근데 5개월 동안 갈 때 계속 가기만 합니까? 조정도 받잖아요. 그럼 작년도 24년 1월이에요. 1월 달에 뭐 24년도 1월인데 여기서부터 가잖아요. 그죠? 가면 주봉 기준으로 마이너스 12%까지 빠지죠. 여기에 마이너스 12% 빠지잖아요. 여기 마이너스 12% 빠져요. 여기도 보시면 늘 이렇게 빠지죠. 주식이. 여기도 마이너스 8%, 마이너스 6%, 마이너스 15%나 빠져요. 그럼 만약에 여기서 자, 그러면 29만, 30만 산 사람이 25만까지 오는 거예요. 와, 5만 빠지네. 그래서 여기서 팔 때는 기다림이까지 30만, 45만, 50% 더 올라간대. 그러면 주식은 여기서 빠졌잖아요. 그죠? 그럼 올라왔을 때, 아, 여기서 그럼 좀 팔든지, 일부 팔든지. 그래 되는데, 여기서는 건드리면 안 되는 거죠. 하는 이상 갔을 때는 장기로, 장기 주식. 이게 실적도 좋아지고 업황률 모멘텀 엄청나게 좋았잖아요. 그죠? 그러면 기다려야 되는 거죠. 그래서 주식은 여기서 사는 게 아니고, 여기서부터 시작할 때 보고, 여기서 계속 지켜보고, 아니면 조금씩 매매하다 질러야 되는 거죠. 위에 가면 돌파하면 질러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런데 그걸 못하면 계속 허송세월이 됩니다. 올라가면 조금 먹고 다 나오잖아요. 이런 주식도 먹고 나왔잖아요. 그죠? 한미일 반도체도 마찬가지죠. 외국인들 그냥 하루에 막 상한가 치면서 올렸잖아요. 보시면 상한가 치면서 가버려요. 박스권 돌파할 때. 5만원대에서 바로 가서 8만원 가버려요. 그럼 어떻게 2주, 3일 안 가요. 2주 동안. 단기 매매 2주 기다리겠습니까? 또 가잖아요. 또 1주 또 안 가요. 한 번에 다 올려버리죠. 50%. 그러니까 이거 팔아먹으면 안 되는 거죠. 그럼 따박하면 다 잡아버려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두산에너빌리티 15년도 아니다. 15년도 아니라 여기 보세요. 지난번 삼성증권도 15년 동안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열세 그러면 12년 동안을 돌파하기 때문에 리스크가 없어요. 그죠? 그러면 49,000, 저희는 49,000원에 들어가고 그런데 다 질러도 돼요. 5만 원 쳐도. 그러니까 안 가면 빨리 팔면 되잖아요. 팔고 다른 거 하면 되잖아요. 이게 훨씬 더 안전한 거예요. 자, 그러면 두산에너빌리티예요. 두산에너빌리티가 요 1, 2, 3, 4, 5, 6, 7, 8, 9, 10, 10년에 11년의 주가를 지금 돌파하고 있습니다. 12년의 주가를 돌파했잖아요. 현재 기준으로 12년 동안에 왜 12년 동안 주식이 안 가고 이렇게 있었을까? 이걸 알아야 되죠. 올해 가면 이게는 이제 다 갑니다. 계속 계속 계속. 당연히 14만 6,500원 돌파해 앞으로 29년도까지 늦어도 29년도 SMR 시장이 계약가 확실히 되는 거예요. 수주를 했다가. 그러면 SMR 수주는 올해 나올지 모르겠지만 내년부터 26년도, 특히 26년도나 27년도부터 많이 나오게 됩니다. 26년도, 27년도 많이 나와도 2035년도에 새로운 지구가 하나 생긴다. 이렇게 이야기하잖아. 동방박사는. 아, 그런 의미를 이 아젠다 그것을 알고 있어야 되는데, 자, 새로운 지구가 2035년 한 개 생겨요. 그럼 2035년 새로운 지구 생기면 인구가 80억 있는 지구, 현재의 지구랑 인조인간 사는 2035년도 인조인간이 개화되니까 그럼 2035년도 이제 인조인간이 태어나는 거죠. 생산되는 거죠. 그러면 그때 인조인간이 소비하는 섹터로 갑니다. 인간이 소비하는 섹터는 계속 줄어들고, 그럼 인간이 소비하는 화학뿐만 아니라 식품, 화학, 철강부터 전부 다 사람이 소비하는 집, 주택도 마찬가지, 이런 건 전부 다 줄어들어요. 산업이 역성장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50년, 100년 동안 빠질 거예요. 그래서 지수를 사면 안 되는 거죠. 지수 ETF 사시면 안 돼요. 지금 100년 동안 주식 올랐다가 앞으로 계속 지수가 미국이 올라갈 거다. 나스닥 S&P 500이라는 나스닥 지금 ETF를 지수 사고 있어. 이 바보들이에요, 이거는. 왜 S&P 500을 삽니까? 10년 전부터. 그 엔비디아만 사면 되지. 작년도 마찬가지. 작년부터 사면 엔비디아로 좀 팔았으면 그럼 2030년 인조인간 시대가 새로 지구가 새로 탄생. 거기에 가장 일동전 테슬라잖아요. 테슬라 인조인간 들어갈 거 아니에요. 그럼 테슬라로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러면 인조인간을 소비하면 서울에 만약에 인구가 1000만 명인데 그 중에 100만 명이 인조인간이 됐어요. 그럼 이제 1000만 명, 900만 명 줄고 또 100만 인조인간, 그럼 인구는 계속 줄고 인조인간 들어가잖아요. 그럼 인조인간은 뭘 소비합니까? 소비하는 것 단 한 개죠. AI 반도체 소비하고요. 그 다음에 심장, 전고체 배터리 소비하고, 그 다음에 전고체 배터리가 하려면 충전해야죠. 충전한 원자력, 그 에너지가 뭐, 에너지원이 뭐예요? 바로 두산에너빌리티의 SMR 소형 원자로입니다. 대형 원자로는 안 되죠. 돈이 많이 들잖아요. 몇 년 걸리고 5년 정도, 3년, 5년 걸리는데 언제 지어요? 소형 원자 2, 3년이면 다 짓는데 한 개씩 조그만 거. 한 20만 인구가. 그러면 인조인간에 얼마? 훨씬 더 많이 쓰니까. 그러면 각 구에, 서울에는 각 구에 SMR 한 개씩 한 개씩 들어가야 되는 거죠, 최소. 그러면 구에 한 개씩 들어가면 서울에 50개 들어가야 되고요. 우리만 그런데 미국도 마찬가지. 그러면 엄청난 들어가잖아요. SMR이. 그럼 SMR이 개화가 된다면 상상 초월입니다. 보유 한 주도 지금부터 사서 한 주도 안 팔아도 되는 게 장기적으로 보면 투자. 만약에 주식을 2만 원대, 저는 15,000원, 2만 원 이하에 이미 주식 선물로 3배 사면 10배가 나오니까 3배는 가니까 45,000원 가니까 조만간이잖아요. 올해 이럴 때 아카데미 주식 선물 10배 아카데미 해줬어요. 그죠? 그럼 이거 보유하면 하면 돼요. 앞으로 18,000원에 3배 사가지고 3천, 1,000만 원 3천 사가지고 지금 얼마에 3천 벌렸잖아요. 이제 8배, 난 본전만 찍고 계속 갖고 가면 아니면 중간중간 지르든지 지르면 100배씩 납니다. 수익률이. 이제는 14만 6천 원 당연 지금 올해 돌파할지 모르겠지만 이제 SMR 수주가 시작되면 이거 당연히 돌파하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똑같은 거예요. 뭐예요? 조선주도 그거 나쁘다가 지금 갔잖아요. 한국조선해양. 아니, 저기 보시면 한국조선해양이다. 그럼 이제 여기 왔자. 하늘선 이상 왔잖아요. 돌파가.
그 다음에 현대미포조선 145배 올랐잖아요. 20만 4천인데 140, 다시 또 교체 수요가 있으니까 현대미포 또 올라가잖아요. 이게 과거 1등주였거든. 지금 교체 수요 또 1등주 되잖아요. 또 왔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보시면 중심선, 자 보세요. 여기에 돌파, 하늘선 돌파 끝없이 갔는데 그 전에 여기잖아요. 여기서 샀으면, 여기 샀으면 5만 원대잖아요. 지금 3배 왔잖아요. 그럼 계속 갖고 있다가 가면 되죠. 그죠? 과열권이잖아요. 이제는 에너지가 현대 일렉트릭 이런 게 아니라 수익률이 작잖아요. 그죠? 십자봉, 연봉 십자봉 나오죠. 이미 끝났어요. 등락은 하겠지만, 그러면 이제는 현대 에너빌리티 이런 걸 사야 되는 거죠. 우리는 지금 다 질렀어요. 3천만 있는 분은 얼마 전에 오신 분들 3천 이하는 여기서 3만 1천도 다 질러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지난주 그전부터 15일날 다 질렀습니다. 7천 이하는 다 팔아서, 그리고 삼성 SDI 다 팔아라. 이거 가지고 회복하고 이거 가지고 두세 배 먹고 나와서 2017년까지 저는 3배 10만원대 2017년도까지 10만원대는 갈 17년도 상반기까지 상반기 2027년도 상반기 두산에너빌리티 팔아서 그때 SDI 사면 돼요. 그러면 SDI 그때 많이 갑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3만원대 샀으니까 3만 10만원 3배잖아요? 아, 4배잖아요? 근데 3만원, 10만원 근처 가도 3배잖아요? 그러면 SDI를 만약에 60만원 팔았어요? 샀어요. 그죠? 그러면 40만 원에 반의 반타작이잖아요. 그러면 3배 먹어야 되잖아요. 1000만 샀는데 300이에요. 그죠? 그럼 300을 두산에 사가지고 1000만 만들어서 다시 1000만 원 그때 30만 대 가면 SDI 그때 30만 갈 걸로 보이는데 이제 27년도 그럼 다시 SDI 사면 되죠. 그래서 다 그렇게 했습니다. 그렇게 문자 다 줬어요. 지금이라도 SDI 다 손절해서 요날 15일날 두산에너빌리티 다 사시라. 이게 판단력이고, 그래서 저는 이미 그전부터 했습니다. 이렇게 주식 선물로는 뭐 2만, 15,000, 뭐 2만 원 계속 했고, 보시면 이렇게 하잖아요. 그죠? 주식을. 그래서 그냥 막연히 있었으면 그냥 세월, 지금은 보시면 동방박사 1등주 TV에 여기. 그러면 보시면 여기 동영상 이렇게 봐요. 그럼 어렵게 보세요. 두산 두빌. 이미 요때 3개월 전에, 3개월 전이니까 4월 3월 2월이잖아요. 18,000원 하고 있었어요. 2만 원. 너 두빌 너만 명이다. SPG 60 우리가 3만대 SPG 팔았어요. 팔고 나 두산밸리로 갔어요. 두산에너빌리티. 선물은 계속 매매했고 한 1,500만 원 가지고 1,000만 원, 1,500만 원 30개, 50개 계속 매매했고, 하이닉스도 마찬가지고, 한화솔루션도 마찬가지 이렇게 돼 있죠. 그죠? 그 다음에 두산에너빌리티. 지금은 두산에너빌리티 이렇게 그인시 다 하잖아요. 매매하면 동방박사가 대한민국이 아니라 다 할 수 있습니다. 다 하고. 보시면 지금 두산에너빌리티 목표가 지금도 15배. 3만이니까 45만이에요. 그죠? 개화되면.
자, 두빌 너만 믿는다. 이렇게 3개월 전에 있고요. 두산에너빌리티 이렇게 해놨죠. 그 다음에 보세요. 지금은 두산에너빌리티 3일 전에요. 수요일이에요. 지난주 수요일 날. 아니, 지난주 목요일 날. 그때 사도 되잖아요. 그때 사서 33,000, 4,000이네요. 그죠? 요거 거인의 시대. 뭐, 그 다음에 요 두산에너빌리티가 왜 여기 휴머노이드가 들어갔을까요? 여기? 얘가 쏘는 에너지원이잖아요. AI 혁명 시대 수혜주. 저는 23년부터 AI 혁명 수혜주만 삽니다. 두산에너빌리티가 원자력인데 어떻게 AI 혁명의 수혜주에? 어휴, 바보들이죠. 그렇게 생각하면. 전고체 배터리를 충전하는 충전 발전소가 뭐예요? 소형 원자로다. 한마디만 알아도 주식은 엄청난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장기투자 대한민국 1등인데 제가 장기투자로 간다면 갑니다. 이제는 10만 원 갈 때 팔 필요가 없어요. 한화솔루션. 이렇게 한화솔루션 치면 저도 이거 16,000원대 주식 선물로 3배 사면 10배를 먹는다. 3배는 가니까. 지금 4만 원, 4만 원 왔잖아요. 15,000원에서 16,000원, 4만 원 왔어. 지금 5,000 도면 3배, 10배 주식이. 6개월만 10배 나잖아요, 선물. 이렇게 아카데미 해줬어요. 1월 달에. 지금 여기 있잖아요. 3주 전에. 지금 사도 50%, 50% 왔어요? 여기 3만 원이었어요. 29,000원, 3만 원. 지금 4만 원대 초반에 왔으니까 지금 조정받고 있지만 50% 사면 당연히 가는 거죠. 5만 원대는. 자, 손절하기 이 종목을 이나라. 선물이 많이 돼. 이게 바로 한화솔루션이죠. 손절하고 질러라. 1개월 전 4월 7일 날 이렇게 장중입니다. 20,200원이에요. 2만 원인가 그래요. 한화솔루션 질러라. 미 태양광시 수혜고 지금 보조금 필요 없습니다. SMP 뭐야. 그 보조금은 원래 뭐 지금 공장 다 지었는데 뭐 보조금 뭔 보조금이에요. 자, 그래서 한화솔루션도 그렇지만 그럼 요때 사도 내가 요때 4월 작년 4월 올해 4월 7일 날 1,000만 원씩만 사라. 그래서 4월 말에 인조인간 모든 것 99만 하니까 1,000만 원 사서 수익률 100만 이상 남으면 그거 팔아서 인조인간 들으면 또 추천 주세요. 그거 1,000만 사라. 그때 사 지금 100% 왔어요. 100%. 한 달 만에. 한 달 반도 안 됐네. 주식을 모르서 계속 2차 전지만 갖다 잡고 앉아가지고 해봤자 안 되는 거죠. 그것이 보시면 우리도 주식 보죠. 오라 5월 7일 날 5월 7일 오라 그랬잖아요. 5월 7일 날 손실회복 프로젝트 제가 8월까지 3개월 동안 100% 수익 내겠다. 마이너스 50% 손절 다 해라. 마이너스 30% 다 손절해라. 마이너스 있는 거 이렇게 넣어. 신입회원 분들은 기존 주식 중 차세대 배터리와 로봇주 빼고 로봇주 잘 가자 지금. 로봇티저도 잘 가고 로봇주 다 잘 가고 지금 서브 로보틱스는 지금 90 뭐야? 제가 4월 21일 날 산 건 108%예요. 5월 7일 날 사도 75%, 지금도 70, 오늘까지도 70%예요, 수익률이.
그래서 로봇주 빼고 차세대 배터리 빼고 왜 인조인간 AI 혁명 수혜주들이니까 그런 건 갖고 있으면 돼요. 차세대 배터리도. 손실회복 프로젝트에 추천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손실회복 프로젝트 추천주 국내 먹고 그러잖아요. 그죠? 그러면 일단 삼성전자 우리는 다 팔아서 2억 이상은 뭐 보유해도 돼. 배당 받으면 갖고 있으면 돼요. 그죠? 나머지는 다 팔아가지고 일단 갔어요. 그래서 요거 팔아서 보시면 5월 15일 날 삼성SDI 손절해서 31,500원에 손실회복 프로젝트 사지만 SDI 전부 다 손절해 31,500원. 지금 37,000이잖아요? 20% 올랐죠. 지금 며칠에 금요일 3일째 20% 올랐어요. 이게 지금 10만 원대는 두산에너비 10만 원대까지 돌리고 있으면 되죠. 그러면 삼성SDI 60만 원 산 거 다 해. 80만 원 최고가에 사도 80에 40에 20이니까 반에 반 타작이면 1000만 원에 샀으면 500만 200이잖아요. 지금. 그럼 200만 사 5배 먹으면 되죠? 뭐 3, 50, 요게 회복하면 5배는 뭐 장기적으로 물론 가겠지만 삼성 SDI가 얘가 지금 한 18만 원에서 SDI 두산에너빌리티가 7만 5천 원, 8만 원 팔아가지고 절반 팔고 SDI 들어가고 나머지 또 10만 원 팔아서 SDI 들어가면 그때 이제 27년부터 SDI가 전고체 배터리 29년도 상용화 시작되니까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27년도 수혜잖아요. 그러면 이거 먹고 또 가면 5배 먹고 5배 가면 25배죠. 최소한 10배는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시면 봐봐요. 1억 기준으로 2억을 손절해서 1억이 됐어요. 1억 5천 손절해서 1억 됐어요. 3억까지 손절해서 1억이 됐어요. 그래도 3배 회복됐는데 저는 100% 마이너스 50% 마이너스 다 손절시켰습니다. 자, 그러니까 보세요. 2,500만 원 들어간 게 요거 팔아서 여기로 갔고 요거 팔아서 또 미국도 가고 그랬습니다. 5천만 이건 없어요. 지금 1억인데 이렇게만 있어요. 자, 1억이면 그러면 2,500이잖아요. 팔아가 이미 이익금이 3천이잖아요. 오늘 장중에 현재가 25년 5월 20일 36,500원. 한화솔루션 지금 37,500원이잖아요. 1,000원 더 가면 얼마예요? 80원 더 갔네. 2,700만 원. 지금 3,100만 원이죠. 계속해서 올라가요. 이제 3천만 원이네요. 1억에서 3천 수익이니까 일주일 만에 1억 3천 됐어요. 이제 50% 가면 2억이잖아요. 회복시켜. 이제 50% 안 가냐고요? 두산에너비 또 50% 안 가요? 하나가 50% 안 가요? 당연히 50% 가죠. 그럼 미국 주식은 50% 한 이달 중에 50% 가겠네. 미국 주식은. 돈을 이렇게 버는 거죠. 다 손절 네 종목 가도 분산 투자해도 돈을 벌리잖아요. 그래서 저는 31,000원대는 3천만 이하는 하나 올인해라. 최근에 800만 오신 분도 31,000원대 지난 15일인가 13일날 3천만 있으면 두산에너비 또 올인해라. 바로 회복하잖아요. 그죠? 마이너스 25% 손절한 거는 바로 다 회복됐잖아요. 지금. 방금 아직 멀었습니다. 가는 주식을 지금 개인들 다 팔아먹고 있죠. 주식을 못 하시는 거죠. 기회가 오면 딱 잡아야 됩니다. 지금 올라가니까 겁나서 못 잡아요. 그죠? 겁나서 못 잡으면 주식은 깨먹습니다. 이렇게 갈 때 잡고 내려가면 팔아야지. 그 주식을 항상 똑같아요. 보세요.
주식은 항상 같습니다. 이렇게 올라갈 때 있잖아요. 지금 요런 이제 중국 서부 대개발 시대고 지금 AI 대개발 시대, AI 혁명의 원자력밖에 없어요. 그것도 SMR밖에, 대형 원자력은 뭐 몇 개 하겠지만 지금 스페인도 그렇고 전부 다 원자력 하고 있잖아. 원자력에 소형 원자로로 가는 게 가장 핵심이에요. 대형 원자로 같으면 저는 사지도 않았어요. 엄청난 시세가 이제 폭발이 다 돌파했잖아요. 이제 다음 단계 여기 가는 거죠. 여기 5만 원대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 다음 단계 있다고 또 있다고 또 여기 돌파하는 거예요. 현대미포조선이 조선이 10년 만에 회복된, 15년 만에 회복되니까 업황이 살아나니까 교체 수요로 다 회복하고 있잖아요. 당연히 이것도 회복하고 있는 거죠. 이제 이게 계속 잘나는데 세계 1등이죠. 세계 4개 회사밖에 없어요. 원자력. 다른 나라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 우리나라밖에. 근데도 자, 여기서 옛날에 되겠죠. 돈 1억 가지고 10억 버신 분이 집 가서 엄마가 돌아가셨어요. 여기서. 여기서 7만 원 여기 왔을 때 아들아, 네 이름으로 주식을 내가 10,000원에 1억치 사놓은 게 두산중공업 있다. 10만 원 가기 전 절대로 팔지 말고 10만 원 이상 가면 팔아가지고 네가 알아서 써라. 그래서 제과사가 엄마가 10,000원대 산 거예요. 이렇게 사가지고, 왜 중동시대니까 사가지고 엄마가 잘하는 거 딱 한 종목 사가지고 1억치 사가지고 딱 10억 됐어요. 오, 엄마가 돌아가면서 유언하고 돌아가실 때 7만 원대 돌아가시고, 오, 정신 차려보니까 이게 10몇만 원 가 있어요. 파니까 10억 나래요. 엄마는 장기투자 한 종목 이렇게 했잖아요. 10억 말. 그래서 시대를 보고 앞서서 미리 했는데 10배 딱 먹고 1억이 10억이죠. 그러면 아들이 집 가서 똑똑하니까 공부를 해가지고 10억치 사서 다시 100억 갈 수 있는 주식을 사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10억을 찾아가지고 와, 엄마는 이렇게 10억을 벌었네. 3년 만에. 1년에 3억씩 10억을 벌었으니까 1년에 3억씩 벌었네. 나는 1년 동안 치과의사를 간호사 2명 두고 있는데 1년에 2억밖에 못 버는데 2, 3억. 엄마는 가만히 주식 사 놀면서 이렇게 벌었네. 그래서 돈을 이렇게 벌어야 된다. 그래서 왜 힘들게 일해? 그래서 막 주식에 빠져서 사고 10억 가지고 사고 팔고 사고 팔다 간호사도 한 명 줄고 한 명도 다 망하고 치과 다 망하고 그 다음에 나중에 저 찾아왔을 때 보니까 1억이더라고. 1억대 10억이. 왜냐하면 소형주 여기 이제 바이오주부터 해서 정보주 주식을 정보를 하냐고요. 정보 주식 투자는 자, 내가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3만. 야, 이것도 돌파한다 앞으로 2, 3년 안에. 그러면 돌파한다. 내 의미를 막 하는 사람과 오, 조금 먹고 갖다 팔고 또 다른 거 하는데 서방박사 말 믿고 또 2차전지 싸다고 또 사고 있잖아요. 그죠? 본인이 알아둘 수 있는 능력, 즉 공부를 해야만 가능한 거죠. 아카데미도 듣고 이렇게 방송, 그러면 장기 투자하는 방법도 배우고 다 해야 돈이 되는 거예요. 그죠? 지금도 돈이 없어서 못 사요, 우리는.
겁나서 못 하잖아요. 그죠? 그러면 저한테 오셔서 하시면 됩니다. 어제도 제 방 10명 정도 가입해 왔어요. 다 사줬어요. 어제도. 그럼 2003, 하루에 6% 올라가잖아요. 이 종목은. 자, 그래서 지금은 두산에너빌리티 지난주 그랬잖아요. 폭등하고 있잖아요. 요즘 제가 로봇 지난번 38만 원에 레인보우 로보틱스 3분의 1 팔라 그랬어요. 참 다 팔고 지금은 레인보우 기술력도 없어요. 얘는 삼성이 대주주로 이제 끝났어요. 목표가 50만 원, 40만 원 갔잖아요. 물론 뭐 어느 정도 올라가겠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지금 로보티즈가 세계 1등이에요. 액추에이터 1등. 우리는 인조인간 모든 1탄에 레인보우 로보티스, 페슬라 로보트 저건데 SPG 2탄에서도 로보티즈가 새로 넣어줬어요. 3탄에는 없어요. SPG 없습니다. 다 팔았어요. 원래 3만원에 팔았으니까 3만 다 팔고 로보티즈로 가야 되는 거죠. 10만대 당연히 가. 이거 50만대 가는 거예요, 나중에. 그러면 폭락했을 때 사야 돼. 항상 로봇주는. 로보티즈처럼 이렇게 옛날에 장 2탄 여기 사라 그랬죠. 2만원 이하 이렇게 사가지고 여기 가면 더블 가면 절반 팔고 또 내려면 사고 또 올라가면 팔고 그 종목 떨어지고. 그러면 이것도 만약에 올라갔잖아요. 이제 여름에 한번 폭락할 거예요. 폭락은 반타작, 최소한 반타작 나니까 만약에 이게 7만 5천원이 딱 갖고 찍고 고점이 7만 5천 될 걸로 보이는데 7만 8천이니까 찍고 내려오면 다시 3만원대 와야 사는 거죠. 밑에. 지금은 리스크 관리할 때입니다. 어쨌든 그렇다. 계속 가고 있잖아요. 그죠? 지금은 봐봐. 인조인간 시대가 열린 그걸 소비하는 것만 가는 거예요. 주식. 나머지 하나도 안 갑니다. 오늘 또 2차전지 보조금 안 준다는 건 작년에 이야기인데 지금도 어떻게 하면 빠지잖아요. 그죠? 제가 에코프로 3만원 가야 된다 그랬잖아요. 이제 3만 원에? 에코프로 못해 왜 갖고 있어요? 지난번 제가 아카데미 할 때는 7만원, 8만 원, 8만 14만 원 목표가 갔잖아요. 중기 목표가 13만 원. 그 손절선 땅선 가지고 손절하든지 해야 되죠. 에코프로 3만 원 진짜 3만 원죠? 13만 원 할 때 금량 13만 원 할 때 내가 3만 도 내려가니까 한 주도 거래하면 안 된다. 이게 회사 부도날 수도 있다. 지금 거래 정지돼 있잖아요. 분석하면 다 나와요. 한 LG약 15만 원 갔는데 지금 19만 원, 18만 대 왔어요. 하루라도 빨리 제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회원들한테 문자 보낸 게 그거예요.
오늘 다 손절하고 오늘 내가 추천주 다 바꾸면 혁명이다. 나를 주식 인생 혁명시키는 거고, 오늘 조금씩 조금씩 팔아서 일주일 안에 다 바꾸면 내 주식을 동방박사 추천주 다 바꾸면 그것도 혁신이다. 그런데 한 달 내도록 동방박사 한 주식이 올라가야 내려가고 그것만 체크하고 조금씩 사놓고 있다 조금씩 갈아타면 이것은 도박이다. 가격가 연장되고 10년 뒤엔 주식이 10%도 안 남을 거다. 지금 당장 나 주식 인생을 혁명시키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죠. 옛날에 80년대 삼성전자가 메모리 반도체 막 마이너스 80% 마이너스 아니 생산량이 80%가 막 불량 나가지고 그때 이건희 회장이 저 마누라 자식 빼고 전부 다 바꿔라. 혁명을 일으켜라. 삼성그룹 삼성전자한테. 그래서 혁명을 일으키니까 92년도 1등 갔잖아요. 85년도 그러다가. 지금 주식 인생 마찬가지 다 혁명 일으켜야 싸그리 무슨 코스닥 주식 합니까? 단타쟁이만 가서 노는데. 나스닥으로 가야 되고요. 나스닥은 돈이 외국인들이 이렇게 일경 이상 모여 있어요. 조금만 좀 1달러, 10달러 금방 가고 10달러, 100달러 가고 그런 거예요. 그죠? 왜 한국 주식 앉아가지고 다 테마주도 미국 가야지. 미국 전화만 한 통 하면 된대. 어떤 분은 아직도 덜 산 사람들 어떻게 아직도 안 사줘요? 정부사 쫓아가든지 전화하면 되는데 그렇게 가르쳐줘도 못해. 그죠? 돈만 깨먹지. 자, 보세요. 지금 우리는 두산에너빌리티 31,000원에 100계약을 갖고 있어. 3만. 하루에 지금 이틀 만에 3일 만에 여기 얼마에 31,000, 32,000 샀다 쳐 100계약. 500만 올라가잖아요. 3천만 가지고. 다른 것도 있지만 최고의 팔면 안 돼요. 동방박사는 최고가 끌고 가지만 사고 팔고 사고 팔면 다 뺏깁니다. 주식. 이렇게 해서 지금 가고 있는 주식으로 하셔야. 썸머랠리를 지수는 안 가잖아요. 그죠? 종목이 가잖아요. 몇 개씩. 다들 수고들을 하셨습니다. 회원 가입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